저희 추석이라서 익명 요청하신 분이 전화 연결로 고민을 털어놔도 되냐고 해서
아, 아직 고민 내용도 모르고 전화로?
네, 그래서 전화로 먼저 받아보기로 했어요.
아, 그래요. 네네네.
그래서 이분의 고민이 뭘지
네. 네.
바로 받으시네.
네, 여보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김수미예요.
아, 네, 안녕하세요.
어떤 고민 때문에 전화하셨을까?
김수미 씨한테 이런 말씀 드리면 좀 그렇지만 저도 이제 나이를 먹다 보니까
편하게. 네네. 실례지만 몇 살?
저 올해 40대 됐습니다.
아, 예, 예, 예.
건강이
음,
자꾸 안 좋아지는 것 같고 그래서 좀 걱정입니다.
음. 아니, 병원에 가보셨어요?
네.
근데 뭐라고?
갱년기라고 해서 걱정입니다. 이거를 어떻게 극복을 해야 되나.
40인데? 여보세요. 갱년기 다 와요. 뭐 그거 고민이야.
아, 그렇습니까?
갱년기가 약간 우울증 같은 거예요. 근데 대개 50대 남자 갱년기가 오는데 조금 이른 것 같긴 하는데 아마 그건 성격 같아.
아, 네. 네. 네.
이게 갱년기라는 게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빨리 올 것 같은데 뭐 좀 스트레스 좀 심하게 받은 거 있으셨어요?
네. 네, 제가 아직 미혼인데 이 여자를 한 명 좋아하는데 그 여성분이 연상의 여인이거든요.
음, 음. 몇 살 정도?
아, 좀 나이 차는 많이 납니다.
한 6, 7년?
그거보다 조금 더 납니다.
한 열
그럼 10년?
예, 얼추 그거보다 조금 더.
좀 더?
그러면 일방적으로 좋아하세요?
네.
저쪽도 일방적으로?
그런 것 같습니다. 네, 그분은 또 가정도 있으셔서
아, 아. 근데 어떻게 하다가 참 특이한 건데 갱년기 올만하네.
아, 너무 아름답고 그래서 저도 모르게 마음이 갔습니다.
가, 어, 네. 그냥 어떤 비즈니스나 일 때문에 우연히 자주 봐야 될 그런 관계인가요?
그렇죠. 일주일에도 몇 번씩 봅니다.
아.
예.
근데 저쪽은 눈치챈 것 같아요?
글쎄요. 그거 잘 모르겠습니다. 물어보고 싶어요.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거 섣불리 물어봤다 큰일 나요. 가정이 있다며요. 아니, 지금
근데 제 마음은 어떻게 하죠?
안 되죠.
안 되는 겁니까?
예, 안 되죠.
아, 네.
왜냐면, 만약에 두 분이 마음이 통해서 그런 사이라도 지금 전화 주신 분은 그분을 위해서 멀리 하셔야 돼요.
네. 아,
왜냐면 10년 정도 연상이라고 그러면 50인데 그 정도면은 이제 뭐 그쪽도 아이가 있겠죠. 한 가정 있는
네. 사실 10년 차이는 아니고요.
네. 예.
30년 차이입니다.
그래요?
네.
있을 수 있을까?
저 김수미 씨 좋아합니다.
아, 이거 농담 아니죠?
<laughs> 선생님, 저 동민이에요.
동민아!
<laughs>
야! 아, 야, 미쳤니 너 정말. 동민아!
안 되는 겁니까?
아니, 아니 조금 전에 목소리 너야?
아,
안 되는 겁니까? 김수미 씨.
아니야, 동민. 아니야, 이거 진짜 맞니?
정말이에요.
정말이야?
저희, 아, 정말 제가 옆에서 웃음 참느라 정말 옆을 보고 아주 이를 꽉 깨물고 웃음 참고 있었어.
아니, 넌 알았어? 너 알았어?
네.
근데 앞에 목소리 네가 일부러 한 거야?
<laughs>
어떻게 만든 거야?
예. 아, 선생님 그거 하신다 그래가지고 응원하려고 전화했어요.
어. 어머, 정말이야? 야, 만우절도 아닌데.
드렸어요. <laughs> 왜 나도 고민인데 김수미 씨 저는 좋아하면 안 됩니까?
어머, 지금 이 소리는 정말 동민이 같지 않네.
안,
<laughs>
어머, 동민아. 아유, 그럼 진작에 고백하지 왜 이렇게까지 해.
<laughs> 안 된다면서요.
너,
아유, 안 될 게 뭐 있어.
<laughs>
<laughs> 고맙다.
아유, 선생님 방금 전까지 고생하셨는데 거기 또 가셔서 남들 또 고민 상담하신다 그래가지고
야, 너, 야, 아우, 고맙다.
아유, 선생님 제가 응원을 해드려야지.
나 지금 이걸 어떻게 대답해야 돼?
예.
30년의 유부녀라니까 이거는 아니야.
예.
근데 어머, 야, 알았어. 동민아, 너가 만약 진짜 실제로 30년 정도 차이 나는 여자 좋아한다면 너는 어떡하겠니?
예. 예. 예.
만약 유부녀가 아니면.
어? 아, 진짜로, 진짜로 서로 사랑한다면은 그 사랑은 이루어져야죠.
그래?
그럼요.
그럼 나 오늘부터 생각 좀 해볼게.
<laughs>
<laughs> 자기야, 잘 있어.
<laughs> 아유, 우리 자기 오늘 또 고생하고.
응, 다음 주에 만나.
추석 잘 보내세요, 형.
아유, 그래요.
응. 사연 보내, 이 새들아. 안 보내.